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썩지 않는 우유 교주 수많은 의혹, 오늘 밤 아홉 시 엠비씨 실화탐사대에서 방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엠비씨에서 강하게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상황이 굉장히 심각하고 제이티비씨에서도 어제 방송이 되고 또 오늘도 계속 유튜브 방송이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죠. 네, 그래서 이 교주의 수많은 의혹에 대해서 실화탐사대가 밝히고 있는데요. 네, 그래서 이 교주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실상 많은 사람들에게는 정치 후보죠, 후보. 네, 전업 후보처럼 정치인은 아니죠. 정치를 한 적은 없고 그냥 정당인, 네, 또는 에, 전업 후보 활동을 해왔는데, 그런데 그러다 보니 그냥 선거에 자주 나오는 사람이다. 에, 국민들은 그렇게 인식을 할 텐데, 에, 지금 썩지 않는 우유 이 문제로 네, 많은 사람들이 의혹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마치 이것이 에, 만병 치료제인 것처럼 이렇게 홍보가 많이 되고 있는데, 에, 국민들은 에, 지금 우려의 마음을 에, 표현하고 있고, 어제 제이티비씨에서도 어떤 그 간암, 네, 환자께서 복수가 차오를 때 병원에 가서 빨리 의존을 해야 되는데, 병원에서 과학적인 인과관계를 밝혀가지고 원인과 결과에 따라서 네, 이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네, 이 교주를 의존하게 되는 거죠. 네, 그러면서 결국에는 어, 사망하는 에, 그러한 상황이 발생이 됐는데, 물론 다양한 사망에는 다양한 원인들이 있겠지만, 에, 교주의 처신, 네, 빨리 가서 병원 가서 에, 치료를 에, 받아라 이렇게 안내하는 것이, 그것이 상식이죠. 네, 그런데 이제 본인이 에, 무슨 영적인 능력이 있는 것처럼 행동하는 것은 에, 그것은 아주 위험한 그러한 일이 되고 있는 거죠. 이러한 부분들이 방영이 되고요. 에, 뿐만 아니라 에, 이 교주를 제가 왜 교주라고 하냐면은 본인이 처녀 몸에서 나왔다, 에, 우주 만물 창조신이다, 재림 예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완전히 종교의 영역으로 가버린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에, 더 이상 이 교주를 정치권에서는 절대로 이제 국민들이 에, 받아주기 힘든 상황이 돼버린 거죠. 네, 그래서 어, 이 신도들이 이 썩지 않는 우유, 여기에 굉장히 에, 맹목적으로 어, 움직이고 있는 이러한 부분들이 에, 지금 드러나고 있고요. 네, 그래서 이제 이 에, 기사에서도 오늘 어, 이 엠비씨 방송에서도 이 부분이 집중적으로 어, 다뤄지게 됩니다.
네, 그리고 또, 어, 이 교주에게, 에, 각종 뭔가 실망하고 또 배신감을 느낀, 에, 그러한 분들의 이야기들. 네, 그리고 어제 그 제이티비씨 뉴스에서도 음, 교주의 종교시설 탈퇴자들, 네, 탈퇴자들이, 에, 교주를, 어, 고발하는, 에, 그러한 부분들도, 어, 방영이 됐죠. 네, 그래서 이 다채롭게 이러한 부분들이 다뤄지고, 어, 또 교주가 어떻게 수입을 늘려와가지고 재산을 이렇게 크게, 에, 축적했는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도, 어, 방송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뭐 교주는 일억 대천사 삼백만 원이면은 천국에 가는 티켓, 이러한 것들이 판매가 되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에, 이러한 것들이 이제 국민들에게 소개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네, 무엇보다도 국민들이 객관적인 시각을 가지고, 에, 이 썩지 않는 우유가 만병통치약인가, 아니면은 그냥, 에, 이거는 살균 멸균. 네, 그래서 우리나라 시중에 나와 있는 우유들 보면은 거의 멸균 수준이에요. 네, 그래서 균이 없는 상태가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백삼십 도에서 한 이 초간, 에, 살균을 하게 되는데, 이 정도면 멸균, 예, 초고온 멸균법이라고 합니다. 백삼십 도에서 영 점 오 초에서 오 초간, 에, 살균을 한다 그러면 거의 멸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멸균된 상태에서 뚜껑을 열어놓으면은 또다시 썩죠. 그러니까 밀봉을 하게 만듭니다. 밀봉. 그래서 통조림, 통조림이라든지 레토르트 식품이라든지 이런 것들 보면은, 아, 유통기한이 굉장히 오래 가죠. 이게 다 이제 밀봉이거든요. 그래서 개봉을 하게 되면은 공기 중에 미생물이나, 에, 세균들이 들어가서 썩게 되는 거죠. 이런 부분들을 국민들이 명확한 상식으로 봐야 되는 거죠. 그렇지 않고 맹신하고 맹목하고 교주가 마치 재림 예수인 것처럼 그렇게 신격화시키다가 결국에는 이것은 하나의 예, 종교 참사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위험한 거죠. 네, 유통기한이 지난 그러한 우유는 마시면 안 된다라는 게 상식입니다. 이걸 지금 보건복지부나, 에, 또는 식약처가 지금 방관하고 있는데, 이거 심각한 직무유기 그리고 직권남용이다. 당장 나서야 된다. 예, 식약처는 계속 핑퐁, 예, 이리저리 돌리기만 하고 있는 거죠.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고, 이 총체적인 문제에 대해서 정부가 총체적으로 다방면에서 함께 나서지 않으면 안 될 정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